제 모르는 친구와 함께 삼십 분 안에 잼못타 깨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마지막에 좀 반전이 있을 수도. 이거 되게 제가 좀 그렇긴 한데 뭐 영상 준비하는 못 보여드렸던 게 있거든요. 이 모르는 친구가 자꾸 자꾸 가려고 할 때 제가 촬영 준비 중이었어서 친구야 나는 촬영에 나온 몫이야. 언니? 물음표? 나는 외동이에요. 제가 찍는데 오래 걸렸어요. 왜냐면은 반전을 준비했으니까. 자, 친구 기다려주기 편집 하나 둘. 친구가 안 보여서 그냥 갈게요. 여러분, 제가 삼 분 이십오 초에 네, 재밌는 트릭을 준비해놨답니다. 아니? 되게 재밌는 트릭이 재미없는 트릭이긴 한데 뭐. 야, 올라가! 올라가라고! 한 번에 보라색으로 하나, 둘, 셋. 자, 이제 저희가 약속했던 보라색이 거의 다 왔습니다. 여기서 재미있는 트릭이 발동할 거임. 아니면은 괜찮아. 이 정도야 뭐.
Oh my god. 어, 아, 놀다가. 근데 대체로 가는 건가? 짜잔, 트릭이 바로 이거였습니다. 저는 깬 사람입니다, 이걸. 그래서 제가 이거 촬영 준비하느라 되게 오래 걸렸습니다. 뜬뜬 さよなら僕の baby いつかは君の忘れるすぐにあるがからよどうかなかないらくれよ 시간 되기만이 남은 さよなら僕のさよなら僕の baby いつかは君の忘れる 안녕.